첫째로 기도를 좀 쉽게 하시려면 먼저 언약이 있으셔야 됩니다. 언약서, 거기서 말하는 출애굽 이십사 장에 창조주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피 뿌려서 계약 맺을 때 있었던 그 언약서가 무엇인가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율법을 말합니다. 그 율법의 마침이 완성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먼저 기도를 하셔야 되죠. 약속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는 그 정상적인 길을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내 정성과 내 노력과 내 선행으로 가고 싶은 어, 무지한 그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가고 싶은 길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나주겠다. 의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길로 약속을 들고 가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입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가 안 돼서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명들이 있는 데서 대표 기도할 때, 또 여러 명이 있는 데서 기도할 때 참 마음의 부담을 많이 느끼시죠. 우리가 지금 복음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교제가 되어져야 됩니다. 기도로 교제가 되어지는 자는 전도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어요. 이런 사람이 무너지지 않는 제자가 됩니다. 무너지지 않는 성도. 어, 기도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종교에는 기도라는 행위가 다 있어요. 어, 우리가 지금 제가 복음 전하고 많은 종교 생활하는 분들을 만나보는데, 교회 와서 하는 기도가 제일 쉽다. <laughs> 왜, 왜 그러냐면은 남녀 호령에 가격 가면은 하루 종일 밤새도록 네 시간 다섯 시간씩 무릎 꿇고 앉아, 벽 보고 앉아가지고 남녀 호령에 이걸 계속 외워야 된다는 거예요. 외우고 다른 데 가서도, 절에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팔 배, 뭐 삼천 배 이런 게 있죠. 불교 같은 경우에는 아예 속세를 버리고 들어가 가지고 이제 고행을 하는, 도를 닦는 그런 게 있죠. 그리고 다른 데서도 다 많은 그 종교 생활을 하면서 오신 분들이 그래요. 이거 지금 기독교 하는 기도는 기도도 아니다. <laughs> 열심히 특심으로 어딘가에 가서 자꾸 비는 거, 이거 사람의 특징이에요. 우리 영원한 빛을 통해서 이 복음을 들으신 많은 분들이 하는 고백이 그겁니다. 기도가 안 됩니다. 이렇게. <laughs> 기도가 안 됩니다. 어, 기도에 대한 기본 개념을 먼저 좀 바꾸셔야 됩니다. 기도를 내가 잘 빌어가지고 어떤 거룩한 존재, 능력 있는 존재, 나보다 능력 있는 존재를 잘 빌어가지고 한번 나를 위해서 움직이게 하겠다는 이 생각을 먼저 버리시는 것이 좋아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이면서 대화, 대화입니다. 제가 이제 앞에도 영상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기도를 어떻게 하면 잘할 것인가. 첫째, 기도는 언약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들어가는 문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왕궁에 들어가는데 어, 옛날에 신하가 왕궁에 들어가려면은 옷이 있어야 됩니다. 조정에 들어가려면은 옛날에는 그 왕복이 있죠, 그죠? 신하가 들어갈 때는 조정에 들어간 옷이 있습니다. 첫째, 옷이, 옷이 있어야 돼요. 예복을 갖추고 왕을 만나러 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가 먼저 증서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증서, 언약서를 들고 가셔야 돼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께서 약속하는 계약서 쓰는 장면이 나옵니다. 모세가 자기 백성을 데리고 하나님 앞에 가서 시내산에서, 시내산에 내려오신 하늘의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임재하셨어요. 하늘에서 시내산에서 시내산으로 내려오셨어요. 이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계약서를 맺는 계약식을 하는 그 장면에 무엇이 들어가냐면 언약서를 읽어요. 언약서를 읽고 피를, 소를 잡아가지고 피를 여러 대하에 받아가지고 피의 절반은 하나님에게 뿌리고 피의 절반은 백성에게 뿌리면서 피약속을 맺습니다. 언약서가 약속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먼저 그걸 가지고 먼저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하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주여 이렇게 딱 무릎 꿇으면 머리 하얘져. <laughs> 머리가 하얘집니다. 생각이 안 나요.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또 이제 문제가 터지면은 성도님들이 기도하시죠. 가서 아버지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다가 보면 그 문제가 해결이 되거든요. 해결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때는 이제 또 새벽 기도 안 가, 안 가요. 평안해지면은 기도를 안 갑니다. 기도할 게 없으니까. 뭐 내 잘 살고 남편도 잘 되고 애도 잘 살고 나 신앙생활도 잘하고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럼 별로 기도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목사님이 중보기도를 해라 이래가지고 가서 기껏 하는 게 중보기도를 하는데 중보기도를 자꾸 하시면 남의 티끌이 자꾸 보여요. 이래가지고 또 힘들어져요. 남 비판이 자꾸 <laughs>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또 비판하지 말라니까 비판이 올라오는 것도 안 하려고 또 눌러야 되는 이런 이중 삼중의 고통이 오게 돼 있어요. 첫째로 기도를 좀 쉽게 하시려면은 먼저 언약이 있으셔야 됩니다. 언약서, 거기서 말하는 출애굽 이십사 장에 창조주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피 뿌려서 계약 맺을 때 있었던 그 언약서가 무엇인가요? 그 모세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율법을 말합니다. 그 율법의 마침이 완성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가지고 먼저 기도를 하셔야 되죠. 그리스도를 가지고 약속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지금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갈 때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는 그 정상적인 길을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내 정성과 내 노력과 내 선행으로 가고 싶은 어, 무지한 그 생각으로, 자기 생각으로 가고 싶은 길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나주겠다. 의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길로 약속을 들고 가셔야 되는 것이에요. 약속 없는 사람들은 지금 다시 제 영상 일 번부터 다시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하고 약속이 없는 인생은 허망한 인생 됩니다. 하나님 그렇게 허망한 그런 분이 아니에요. 자기 백성에게 성경 육십육 권 이 두꺼운 <laughs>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육십육 권이라는 두꺼운 성경의 핵심이 그리스도입니다. 메시아. 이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그 그리스도가 예수님인 것이죠. 이 약속의 말씀을 들고 하나님 앞에 먼저 가셔야 되는 것이죠. 이거 없이 내가 기도라는 행위로 떼어붙이겠다. 그래서 새벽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고 방언 기도하고 무슨 기도하고 무슨 기도하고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심지어는 일곱 시간씩 기도하고 이렇게 하겠다. 기도라는 행위로 하나님을 만나신다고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데, 언약을 먼저 들고 가셔서 하나님하고 그런 교제를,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순서를. 먼저 하나님 앞에 가실 때는 언약서, 약속이 있으셔야 돼요. 이 약속의 핵심 무엇인가요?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셔야 되는 것이죠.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해야 되는가요? 하나님 앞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기도. 예수님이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오셔서 내 인생의 문제를 다 끝내시고 다 이루시고 율법의 요구, 죽음의 요구를 다 이루시고 대가를 다 치르시고 하나님 만난 길을 열어놨다는 것이 그리스도라는 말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이해 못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의 언어, 다른 나라의 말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늘나라의 약속의 말씀을 이 땅에 있는 자기 백성에게 그리스도라는 말 속에 넣어서 주셨어요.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면 예수님인 것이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먼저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성도님들이 기도를 다들 너무 못하신다고 하셔서 이제 언약 기도문을 만들었어요. 말씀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왕으로서 하신 일에 말씀을 우리에게 먼저 주셨어요. 제가 우리 언약 기도하는데 보면은 그 말씀에 처음에는 간단하게 십 분짜리 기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선지자, 제사장, 왕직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기도한 기도문을 만들어서 이미 올려놨습니다. 그걸 먼저 가지고 기도를 해보시면은 그 그리스도의 언약이 나한테 깊이 세밀하게 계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약속에 근거해서 하나님 앞에 가도록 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언약 가진, 언약 붙잡고 하는 기도예요. 근데 이 언약 없이, 약속 없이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란 행위로 떼어붙이겠다. 응답이 오지 않습니다. 그거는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 앞에 가서 약속 없이 내 문제만 해결해내나라고 자꾸 떼를 쓰면은 하나님 이제 그 기도에 떼, 떼쓰고 우리 성도들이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죠. 그죠? 그래서 그 예수 이름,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이지 그 기도란 행위로 들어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하셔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그리스도의 약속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겠다고 약속하셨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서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 왕으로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시고 사탄의 권세를 꺾어주신 이 일을 다 하셨습니다. 그분이 모든 일을 다 마치시고 자기 제자들에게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다시 올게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다시 오시는 그분을 바라고 기다리고 있는 자가 성도인 것이죠. 성, 성경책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사도 요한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러고 성경이 끝납니다. 우리는 무엇하는 자인가요? 다시 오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 이것이 약속이에요. 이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먼저 내 속에 새겨 넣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먼저 하셔야 하나님 앞에 정확한 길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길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창조주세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잡신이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은 약속으로 주신, 법적으로 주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기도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지금 깊이 생각해 보시고 먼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지금 그것을 도와드리려고 저희들이 블로그에 언약 기도문 무료로 출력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또 그것을 출력하셔서 계속 기도하시고, 네, 이게 출력이 잘 안 된다고 하셔서 저희들이 또 사천 원짜리 작은 책자를, 기도 책자를 만들어 놨어요.
어, 그거는 제가 기도하던 것에 말씀에 조금 풀이를 적어놨습니다. 말씀만 가지고 기도하시면 이게 해석이 안 된 분들은 이게 좀 어려워져요. 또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해석해 주신 것을 기도문으로 만들어서 적어놨기 때문에 삼십 분짜리 기도문 책자가 있습니다. 그걸 하나 사셔가지고 일단 아침 저녁으로 그 먼저 언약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것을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지금 기도가 내가 안 된다, 어렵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내가 과연 언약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의 주인이 되어졌는가, 먼저 언약서, 계약서, 약속부터 먼저 새겨 넣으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 후로는 또 많은 단계가 있죠. 그죠? 영상에서 앞에 찾아보시면 이 부분을 설명을 많이 해놨습니다. 내가 기도가 안 될 때, 기도가 사라졌을 때 먼저 언약을 찾으시고 언약 붙잡고 내 힘으로 기도가 안 될 때는 기도문을 보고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시면 이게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 들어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게 들어와야 믿음이 자라고 성장이 되어집니다. 앞으로 계속 그러면 어떻게 기도를 잘 할 수 있을까? 언약 잡고 기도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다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